네, 최근 우리의 일상에서 상상치 못한 사건과 사고들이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이런 상황으로 인해 교회에서 진행하는 전도 프로그램들까지도 영향을 받게 되면서 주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어려움을 겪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17장의 중심 인물인 바울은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던 중에 그를 못마땅해 여긴 이 유대인들의 소동에 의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다행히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아덴으로 이동하였지만 그동안 함께 사역하던 실라와 디모데와 결별하게 되고야 맙니다. 또다시 낯선 환경과 또 혼자 남겨진 상황으로 인해 소극적인 태도로 사역에 임할 수도 있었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가득한 그 땅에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이 시간 본문에 나타난 바울의 이야기를 교훈으로 삼아 아덴과 방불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기독신자들이 이 복음 전파를 위해 더욱 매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세상의 지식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이 복음 전파를 통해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다 함께 본문 16절부터 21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아멘. 바울이 도착한 아덴, 즉 아테네는 이 로마 제국에 합병된 도시였으나 이 고대부터 철학과 문학, 예술 등 이 지적인 면에서 뛰어남을 인정받아 독립성을 가진 자유도시로 인정받을 정도로 여전히 헬라 문화의 중심지로 명성을 떨치던 곳이었습니다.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게 아덴은 놀라움과 감탄을 자아내는 명소임에 틀림이 없었지만 아덴에 도착한 바울은 그와는 정반대로 격분, 즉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덴을 가득 채운 수준 높은 문명이 모두 우상을 숭배하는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자신의 눈으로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은 즉시 복음을 전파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이전에 머물던 베레아에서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지만 유일하고 참된 신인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헛되고 무가치한 우상을 섬기는 그 우매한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가르치고 강해하던 회당과 또 생계를 위해 많은 헬라인과 이방인들이 모이는 장터로 나가서 날마다 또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곳이라면 마다하지 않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바울은 헬라 철학의 양대 산맥인 에피쿠로스와 또 스토아 철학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을 향해 말쟁이라고 표현하였는데, 이는 바울이 어떤 정보를 열심히 전달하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제대로 된 이해도 없이 떠들기만 좋아하는 바보와 같다라고 깔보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바울을 이방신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전하는 하나님이 아덴에 즐비한 여러 잡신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헬라 철학자들의 이런 견해는 오랜 세월 동안 인간이 축적한 지식만이 참된 가치가 있다라는 교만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헬라 철학자들은 아덴에서 공적인 회의와 토론 그리고 재판이 이루어지는 아레오바고라는 곳으로 바울을 데리고 갑니다. 언뜻 보면 바울이 전하는 예수와 부활에 대한 소식을 진지하게 듣고 수용하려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도는 본문 21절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라는 기록대로 일상의 모든 것은 노예에게 맡겨놓고 신지식과 이 철학에 대한 토론을 벌이기 좋아하는 이 그들의 지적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행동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아덴의 철학자들은 당대 최고의 도시에서 똑똑한 머리를 가진 지식인이었지만 바울이 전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실로 우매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인류는 지금까지 쌓아온 지식을 토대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고 또한 발전시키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생각으로 상상만 하던 일들이 실제가 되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면 인간의 지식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지식에 대한 끊임없는 이 갈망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 에피쿠로스 학파처럼 행복과 쾌락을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토아 학파처럼 자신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어떤 선을 추구하기 위한 방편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인간이 세상 지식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자 하는 목적은 자기 자신을 만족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세상의 지식, 또 인간이 가진 지식의 한계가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저 우주를 정복하고 또 인간을 복제하는 것을 시도하는 등 그야말로 획기적인 지식을 소유하고 있지만 그 지식의 원천이 되시며 세상 모든 지식보다 큰 진리이시고 또 유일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자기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죽기 전까지 살만할 정도로 유지하도록 해주는 이 세상의 여러 지식들을 우상처럼 떠받들면서 그것이 전부인 양 따르다가 참 진리 되신 하나님을 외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같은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 예수와 그의 부활이라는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지식을 우상으로 삼아 점점 더 타락의 길로 빠져드는 그 무능력한 영혼들을 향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즉 세상 그 어떤 지식보다 크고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 전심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 우리의 처지는 아레오바고에서 헬라 철학자들에게 둘러싸인 바울처럼 절망적인 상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때가 유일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기회임을 알고 각자 처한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더욱 힘써 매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개인의 종교심으로는 절대 깨달을 수 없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이 복음 전파를 통해 확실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본문 22절부터 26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네, 헬라 철학자들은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를 일반 세상 지식과 같이 생각하며 자신의 무료한 삶의 시간을 채워줄 도구로 여겼습니다. 홀로 숱한 헬라 철학자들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 보통의 사람이라면 쉽게 뜻을 굽히고 돌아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들 앞에 당당히 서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울은 그동안 회당에서 구약 성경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을 전도했던 방법이 아닌 이 헬라 철학자들에게 익숙한 개념을 사용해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선 바울은 헬라 철학자들을 향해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지식에서 벗어난 영적인 것들에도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있던 헬라 철학자들은 바울의 이 말에 이목을 집중하였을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하며 그들의 지적인 욕구를 채울 특별한 지식을 알게 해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자신 넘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은 외면적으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헬라 철학자들의 마음속에 자신의 무지로 인해 온 우주와 하늘과 땅에 가득한 어떤 신을 섬기지 못함으로 저주와 재앙을 받을 수 있다라는 종교심이 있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잘 활용한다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전파할 수 있다라는 확신에 바울은 조심스러우면서도 담대히 행동했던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단지 힘만 강한 초인에 불과하며 피조물과 같은 제약을 가진 아덴의 우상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스스로의 능력으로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신 분이 아니며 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아덴의 우상처럼 사람에 의해 어떤 필요가 충족되어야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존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라고 하나님에 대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의 삶과 무관한 헛된 신과는 달리 당신의 큰 능력으로 피조물을 돌보시는 분이시다라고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절대적인 주권으로 다스리시는 존재가 하나님이심을 밝힘으로써 그들의 엇나간 종교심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는 3천여 개 이상의 민족이 있으며 세계에는 총 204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각 나라와 민족은 인종과 언어와 문화와 역사, 이 무엇 하나 같은 것이 없는 실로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신기하게도 모든 나라와 민족은 무언가를 숭배하는 그 종교성을 동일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르는 이 특별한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각 나라와 민족 그리고 개인이 섬기는 신적 존재는 안타깝게도 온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상황과 조건에 부합하는 이 다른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보다 못한 존재를 숭배하며 살아가게 된 이유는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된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종교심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이지만 죄로 얼룩진 우리 인생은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자기가 만든 종교, 또 자기 눈에 그럴듯해 보이는 종교를 따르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날의 대다수의 민족과 개인들이 아덴과 같은 사람 스스로가 만드는 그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통해 우리는 어떤 신을 찾고 또 그것을 의지하려는 인간의 종교심이 창조주요 절대 주권을 가지신 이 하나님을 저절로 찾게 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바울과 같은 담대함을 가지고 높고 위대하신 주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일에 책임을 가지고 동참하겠다 다짐해야 합니다. 나와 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복음으로 회복시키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변함없이 함께해 주심을 믿고 또 모든 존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 인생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 절대주권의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하여 힘써 전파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의 양심으로 절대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이 복음 전파를 통해 반드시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27절부터 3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기둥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네, 앞서 하나님께서 우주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임을 선포한 바울은 이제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발휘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교심을 가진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런 모습에 대해 더듬어 찾는다라고 말하는데, 이는 복음을 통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고 그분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그러한 노력 없이 자기 양심에만 기대려 한다면 아덴의 철학자들처럼 모든 인간들이 헛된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은 자기 뜻이 아니라 복음의 메시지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만나려 하는 자는 곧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성령을 통해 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이 살아 숨쉬고 움직이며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증거가 되고, 나아가 복음의 소식을 들은 인간이 하나님의 소생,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존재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헬라 철학자들을 비롯한 우상 숭배자들이 해야 할 것은 금이나 은이나 돌로 만든 우상, 즉 사람의 삐뚤어진 양심에 의해 만들어진 그 형상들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것이 최고 수준의 종교 생활이라고 여기며 사는 것이 당연시 되었을지라도 이제는 바울을 통해 믿을 만한 증거가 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 계시의 정체에 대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완전한 하나님이면서도 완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과 죽으심 그리고 그 부활하심을 믿으며 그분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한다면 반드시 임할 심판의 날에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이 소식은 이 세상에서의 복락만을 위해 온갖 우상을 섬기던 이 헬라 철학자들이 결코 들어보지 못한 최고의 지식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지난 1월에 한국인의 종교 생활과 이 신앙 의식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중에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를 각 종교별로 조사한 데이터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또 가족의 권유로, 또 건강과 재물과 성공 등의 복을 위해서, 또 친교를 위해서 등의 응답을 하였습니다. 마음의 평안 때문이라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많았지만 다행스럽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선포하는 이 기독교계에서는 이 구원과 영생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응답이 그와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이 사실에 안도하면서 여전히 교회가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증거하는 복음 전파의 공동체로 서기 위해서는 갈 길이 아직 멀다라는 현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서 수많은 목회자, 교회와 목회자, 그리고 참된 성도들을 통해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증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개인의 양심에 따라 다른 신을 섬기거나 아예 종교는 필요 없이 자기 인생을 살겠다고 응답하는 사람들의 수가 점차 증가하는 그 추세를 보면서 인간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양심이 얼마나 추악한 죄성에 물들어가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이런 현실 속에서도 진실한 믿음을 가진 기독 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기쁨을 복음 전파를 통해 나누고 전해야 하는 일이 더욱 절실히 요구됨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모든 인간은 개인의 양심으로 구원에 도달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다라는 이 사실은 과거에도 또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일에 더욱 매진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타락한 양심으로 인해 점점 멸망으로 치닫는 우리의 인생을 구원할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오직 그의 이름만을 힘써 전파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헌신하시는 4호 청년 회원들과 이 자리에 함께하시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펴본 대로 사도 바울은 아레오바고에서의 복음 전파를 통해 유일하신 하나님, 또 절대 주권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대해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파의 결과가 본문 32절부터 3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아멘. 아덴의 우상 숭배자들을 향한 바울의 분명한 메시지를 들은 자들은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로 나누어졌습니다. 물론 전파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는 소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상으로 가득한 아덴에서도 당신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처럼 복음을 전파할 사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의 지식이 점점 더 발전하고 또 개인의 종교심과 양심을 보장하고 인정해야 할 것을 요구하는 이 세태 앞에서도 더욱 분명하게 복음을 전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당대 최고의 도시였던 아덴, 또 그 중심인 아레오바고에서 당당히 복음을 전파했던 바울의 모습과 결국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복음을 향한 걸음을 힘차게 내딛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내일부터 추석 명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연휴의 시간이지만 한편으로 기독 신자들에게는 복음보다 세상의 지식을 내세우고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며 자기 양심에 따라 인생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로 인한 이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비단 추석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인생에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여러 난처한 상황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어려움을 맞이하게 될 때 우리는 홀로 남겨진 아덴에서 주눅들지 아니하고 이 담대히 복음을 전파한 이 바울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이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이 하나님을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 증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유일하신 하나님, 또 절대 주권의 창조주, 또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알려주고 믿고 따르도록 하는 이 복음의 소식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힘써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임을 자각하는 가운데 각자 처한 자리에서 그 진리의 복음을 더욱 크게 외치는 경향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